안녕하세요. 테크크리에이터 꿀단지PD입니다. 누군가 청소를 대신해 준다는 것은 정말 즐거운 일입니다. 그래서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아무리 로봇 청소기가 똑똑해져도 사람이 직접 청소하는 것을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10번 청소해야 되는 일을 한 번만 할 수 있게 해준다면 그것만으로도 로봇 청소기가 가지는 가치는 충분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우리의 집안일을 줄여줄 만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흡입력, 장애물 회피, 매핑 능력, 물걸레 청소 능력, 부가기능 등을 꼼꼼하게 따져봐야 합니다. 지금 제 앞에는 사용한 지 한 달 정도 지난 로봇청소기 씽크에어 RV50이 있는데 꿀청자들에게 추천할 만한지 스펙 읽기가 아니라 장점과 단점을 있는 그대로 다 보여드립니다. 어떤 형태의 청소기든 핵심은 흡입력에 있습니다. 바닥에 있는 이물질을 청소하지 못하면 아무리 다른 요소가 다 좋더라도 말짱 꽝이죠. 씽크에어 RV50의 기본 흡입력 테스트에는 커피가루, 쌀, 시리얼을 이용해서 진행했고 모서리 흡입력 테스트에는 잘 날리기도 하고 잘 뭉치기도 해서 청소하기에 최악의 조건을 가지고 있는 콩가루를 사용했습니다. 커피가루는 로봇 청소기가 첫 번째 지나갈 때 살짝 날리기도 하지만 비교적 잘 흡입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왔다 갔다를 반복하고 나면 대부분 사라지고 없습니다. 쌀은 작지만 딱딱하다 보니 한 곳에 모아둔 상태에서 처음에 지나갈 때 튕겨나가는 모습이 보이기도 하는데 로봇 청소기가 여러 번 다녀가면 역시나 흡입력에서 문제가 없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부서진 시리얼 역시 한 곳에 많은 양을 뿌렸는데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면서 충분히 바닥의 시리얼을 잘 흡입합니다. 실제 로봇 청소기가 치우는 보통의 집안 환경보다 심한 여건을 만들어서 테스트를 진행했는데 충분히 괜찮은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세 번의 테스트를 유심히 보면 이물질이 잘 흡입할 수 있게 도와주는 사이드 브러쉬가 양쪽에 두 개가 작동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한 개만 있는 제품들보다는 상대적으로 청소를 잘 합니다. 로봇 청소기가 모서리까지 제대로 청소하기를 바라는 것은 사실 욕심입니다. 그래도 콩가루를 모서리에 가득 뿌려서 닫힌 공간을 만들어서 자동 청소를 시켰습니다. 청소가 끝나고 나서 보면 콩가루의 특성상 약간 눌러붙은 부분도 있고 남아있는 가루도 있기는 한데 이 정도면 처음의 모습과 비교해서 청소를 잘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이런 테스트 환경이 아니라 보통의 집안 환경에서 모서리에 있는 이물질을 흡입하는 데는 크게 제한사항이 없을 겁니다. 씽크에어 RV50은 카펫에 올라가게 되면 스스로 인식해서 흡입력을 더 올리게 되는데 카펫에서도 청소를 잘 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커피 가루를 뿌렸습니다. 카펫 중에서도 청소 난이도가 가장 높은 shaggy 카펫에서 테스트를 진행했는데 한 번에 완벽히 흡입하는 것은 아니지만 여러 번 왔다 갔다 해보면 대부분의 커피 가루를 흡입하는 데 성공합니다. shaggy 카펫에서 일부러 커피 가루를 뿌렸을 때 이 정도 성능이면 대부분의 카펫에서 청소하는 데 문제가 없을 겁니다.
로봇 청소기가 흡입력이 합격점이라면 다음은 장애물을 잘 회피하거나 극복해야 합니다. 집안에서 자동 청소를 시켜두고 보면 테이블 다리나 의자 다리는 잘 피해 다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로로 길게 뻗었거나 누가 봐도 막혀있는 경우는 분명히 구분을 하고 하단에 공간이 있을 때는 들어가서 청소를 합니다. 그런데 일정 높이 이상의 얇고 둥근 턱이 있을 때는 극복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이것은 모든 로봇 청소기가 가지는 한계점입니다. 로봇 청소기에 가장 어려움을 주는 전기선을 바닥에 놓고 이동시켜 보면 전원선을 밀고 가버리고 멀티탭을 인위적으로 잡아둔 상태에서는 전원선을 넘어가긴 합니다. 씽크에어 RV50은 바퀴가 큰 편이라서 샤시턱 정도는 그냥 넘어가 버립니다. 거실과 베란다 사이에 턱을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베란다에 조립마루를 깔아둬서 또 하나의 턱이 생긴 상태인데 잠깐씩 헤매기도 하지만 극복합니다. 즉 로봇 청소기를 사용할 때 베란다와 같이 로봇 청소기가 청소하지 않을 공간이 있다면 잘 막아둬야 합니다. RV50은 추락 방지 센서가 장착되어 있어서 현관처럼 떨어질 수 있는 공간이 있어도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혹시나 그래도 걱정이 된다면 앱상에서 청소 금지 구역을 따로 설정해도 됩니다. 씽크에어 RV50을 사용하다 보니까 실내 슬리퍼나 화장실 앞 얇은 발매트 같은 것들은 그냥 밀고 가버리기도 해서 약간의 위치 이동이 될 수 있습니다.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려면 집 바닥에 이것저것 놔두고 사는 스타일이 아니어야 좋습니다. 로봇 청소기의 세 번째 성능 체크 포인트는 매핑 능력입니다. AI가 얼마나 똑똑하냐를 말하는 것인데요. 단순하게 빠진 곳 없이 꼼꼼하게 맵을 그리는가도 중요하고 면적 대비 청소 시간이 어느 정도인지도 확인해야 합니다. RV50은 매핑에 레이저를 이용하는 LDS 센서를 사용하는데 맵을 그린 모습을 보면 구석구석 꼼꼼하게 잘 그렸습니다. 38제곱미터를 청소하는데 35분이 걸렸고 배터리는 23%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소모된 배터리를 다시 채우는데 약 50여 분이 소요되었습니다. 보통 사용하지 않는 시간에 충전 독에서 충전을 하니까 충전 시간은 딱히 생각할 필요는 없고 베란다를 확장한 38평형 집과 베란다를 확장하지 않은 31평형 두 가지 환경에서 사용을 해봤는데 청소를 하면서 사용 시간이나 커버 면적은 충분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로봇 청소기에 물걸레 기능을 더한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씽크에어 RV50 역시 물걸레 청소 기능을 갖추고 있어서 대리석 바닥에 컴퓨터용 사인펜으로 글씨를 써서 청소를 해보면 제법 잘 지웁니다. 첫 번째, 꿀단지PD 로봇 청소기를 써서 한 번에 지워진 부분도 있고 여러 번 왕복해서 지워진 부분도 있었고, 두 번째, 물걸레 로봇 청소기를 써놨는데 지나간 자리는 한 번에 지워졌습니다. 실제 청소를 해보면 바퀴가 없이 압력을 강하게 이용하는 물걸레 전용 로봇 청소기보다는 부족하다고 느낄 수 있는데 옵션처럼 물걸레 청소가 가능하다는 것과 물걸레 청소 능력이 평균 이상은 된다는 점에서 괜찮습니다. 사용하면서 물걸레에 들어가는 물의 양을 3단계로 조절할 수 있다는 것도 좋더라고요. 그리고 물걸레 청소 키트를 장착하는 방식도 매우 쉽고 물걸레를 키트에 끼우는 것도 슬라이딩 홈이 있어서 매우 편합니다. 단지 물걸레 청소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 물통에 물을 넣는 과정이 매우 조심스럽고 청소 후에 물통 속 물기가 자연적으로 마르기를 기다려야 한다는 점은 불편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저는 RV50을 사용하다 보니까 물걸레 청소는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모터가 들어있는 가전제품은 소음 체크도 매우 중요합니다. 씽크에어 RV50의 소음이 어느 정도인지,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한 흡입력 3단계에서 어느 정도인지를 먼저 보여드리고 1단계, 2단계, 4단계에서도 어느 정도인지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테스트는 바로 앞에서부터 1.5m 거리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소음을 측정했는데 집안이 조용한 상태가 41에서 42dB 정도이고 3단계 상태에서 70에서 72dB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참고로 성인의 평범한 대화가 60dB 정도입니다. 1단계에서는 58에서 60dB 정도를 기록했고 2단계에서는 60에서 61dB 정도를 기록했습니다. 가장 시끄러운 4단계는 최고 73dB로 3단계보다 아주 약간 더 시끄러운 수준입니다. 결과를 보면 1, 2단계와 3, 4단계 사이에 분명한 차이가 있는데 흡입력이 1단계와 2단계가 1000파스칼, 2000파스칼이고 3단계와 4단계가 4300파스칼, 5000파스칼이니까 당연한 결과가 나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음 관리가 필요할 때는 2단계로 사용하고 바닥에 청소해야 할 것들이 많을 때는 3단계를 사용하면 되더라고요. 로봇 청소기 관리의 핵심은 메인 브러쉬와 먼지통 세척에 있습니다. 테스트를 한다고 정말 심하게 흡입하고 나니까 메인 브러쉬에 이물질이 많이 붙었고 브러쉬를 꺼내고 나니 안쪽으로도 뭔가 많이 있습니다. 보통의 사용 환경에서는 이렇게 될 일은 없을 텐데 가장 빡빡한 상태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브러쉬 청소가 쉽지는 않고 브러쉬 안쪽 이물질까지 청소를 해줘야 하는 게 많이 귀찮긴 합니다. 먼지통은 따로 꺼내서 부착되어 있는 솔을 이용해서 털어주면서 통 안의 먼지를 쓰레기통에 버리면 되고, 이후에 깨끗하게 물세척을 하고 물기를 말린 후 다시 넣어주면 됩니다. 써보면서 느낀 건 아직까지 관리의 편의성 측면에서 와 좋다라는 생각이 드는 제품이 시장에 없긴 한데 이 녀석도 평균적인 수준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씽크에어 RV50에는 보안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어서 앱을 이용하면 실시간 녹화도 가능하고 사진도 찍을 수 있습니다. 보안 카메라는 덮개를 덮어두고 사용하지 않을 수 있고 필요시 덮개를 돌려서 열어주면 됩니다. 씽크에어 RV50의 카메라는 특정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방향을 한 번에 다 촬영하는데 실제 화각이 어느 정도인지를 제가 움직이면서 체크한 모습을 보면 상당히 넓은 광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앱을 이용해서 실시간으로 보는 것에 더해서 녹화도 가능하고 사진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촬영한 영상이나 사진의 퀄리티가 좋은 것은 아니지만 보안용으로 사용하기에는 충분합니다.
씽크에어 RV50 로봇청소기 어떻게 보셨나요? 로봇 청소기로서 기본적인 흡입력, 매핑 능력, 장애물 회피 능력이 충분히 준수하기 때문에 집에 한 대쯤 놓고 사용해도 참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걸레 청소 능력이나 관리 편의성은 평균적인 수준이지만 사용하면서 불편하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본인의 집안 환경에 따라서 아쉬운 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로봇 청소기를 구매하기 전에 본인의 집안 환경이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기에 적합한지를 반드시 생각을 해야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끄지 마세요. 여기 로봇 청소기 아니 꿀단지를 한번 눌러보세요. 꿀단지PD 영상을 계속해서 받아볼 수가 있고요. 여기 나오고 있는 영상 제가 정말 열심히 만든 영상이고 이 영상은 최신 영상인데 정말 재미있습니다. 알차요.